안녕 여러분, 오늘은 비행기에서 화장을 해볼게요. 얼굴에 붙여둔 패드부터 문대주고요. 삼각대를 두고 와서 폰 고정이 힘들며 유유. 찹찹찹 두들겨서 흡수. 오소프 쿠션이에요.
근데 비행기 안이 너무 조용해가지고 살짝 눈치
눈썹 그릴 거예요. 모나리자였어요. 이거 블러셔 이쁨. 어바웃톤 거예요. 조금 많이 바른 거 같은데? 당황하기 시작했어요. 계속 두드려 볼게요. 여기저기 눈에도 발라보고요. 이것은 웨이크메이크 팔레트인데요. 대충 슥슥 발라볼게요. 코끝에도 쑥쑥 좀 바르고요. 원래 대충 메이크업 하는 편입니다. 머쓱. 아니, 이날 비행기가 너무 흔들리는 거예요.
가지고
있던 스무디를 쏟을 뻔했어요. 놀란 마음 잠시 진정시키고 잡은 김에 한 입 마실게요. 섀도우로 아이라인 그려줄 겁니다요. 쉐딩도 슥슥. 요즘 속눈썹 귀찮아서 안 붙여요. 마스카라만 할 겁니다요. 이것은 클리오 하이라이터. 이거 이뻐요. 우선 지금까지 마음에 들어요. 립 발라볼게요. 이거는 헤라 립이에요. 요즘 애착 립임. 짜라란. 어때요? 해하에 나는 마음에 들어.
할머니들
어떤 사람들? 아, 저기
난 그 1,000만 원 다 바람 엄청 하구나. 바람이 세니까 막 야, 그전에 큰 거 타고 다니는데 내가 손에 진짜 많아더라. 처음에 비행기.
이제 나 지금
나 우리.